사고 났을 때 헤드라이트가 어, 금이 갔는지 그 사이로 물이 들어와서 이 필름으로 코팅을 좀 하려 그럽니다. 그래서 실을 하고 일단 빼놨는데요. 지금 눈이 와가지고 이쪽은 틴트를 했고 이쪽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빼가지고 실내에서 작업을 끝냈는데 애꾸눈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어, 차를 저쪽으로 대고 드라이버 사이드도 틴팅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 한겨울에 틴팅을 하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필름을 입혔는데요. 그러니까 이쪽 크랙을 통해서 물이 들어왔는지 아니면은 여기 깨진 부분, 아니면 이 사이에 좀 홀이 있었어요. 글로에서 들어왔는지 라이트 벌브가 불이 안 들어왔거든요. 이 안에 이렇게 모터가 보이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이렇게 다 깨진 겁니다. 금이 간 게 아니라 금은 이렇게 갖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 실리콘으로, 자동차용 실리콘이죠. 이 크랙 부분을 다 이렇게 떼워서 붙였고요. 이 갭이 큰 공간은 이 필름하고 카본 파이버 어, 두꺼운 필름으로 덧대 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떼웠습니다. 여기는 아랫부분이고요. 여기도 역시 이렇게 내가 들여다 보일 정도로 이 깨졌죠. 완전히. 차가 달리더라도 안으로 물이 안 들어가게끔 어, 최대한 이 틴팅을 하면서 실링을 했습니다. 최선을 다했는데 설치를 하고 비 오는 날에 운전을 해봐야지 어, 결과를 알 수 있겠네요. 자, 설치를 해 볼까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마침 또 헤드라이트 부분에 눈이 떨어지면서 녹아서 이 샌딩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본래, 본래 좀 물을 뿌려줘야 되는데 이 표면에 이물질을 다 이렇게 좀 제거를 해 주고요. 이물질이 이렇게 부옇게 지금 흘러내리기 시작하네요. 이거를 떼고서 실내에서 작업을 하면 좋은데 안타깝게도 일이 커집니다. 이, 저쪽은 사고가 나가지고 어, 헤드라이트 브라켓 밑에 베이스 브라켓 부분을 어, 편법으로다가 어, 단단하게 설치를 고정을 시켜 놨는데 이쪽은 범퍼를 제거해야지만이 이 헤드라이트, 그러니까 헤드램프죠. 를 분리시켜서 실내에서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춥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이렇게 surface가 좀 이렇게 긁히면서 어, 더러운 물들이 나오네요. 어, 이제 좀 손이 싫어지는데 뜨거운 물로 좀 뿌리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이물질이 없게끔 해주고요. 이렇게 한, 한 번 정도 더 하고 이 퐁퐁물을 뿌리면서 틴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히트 건으로 녹이면서 해야 되겠죠. 이 차, 삼 차 버핑을 이 sandpaper로 손으로 했습니다. 자, 이제 퐁퐁물을 뿌려 놔 볼까요? 그리고서 필름을 히트 건으로 녹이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 헤드라이트를 보고 이 운전석 쪽에 이 필름을 미리 재단을 했습니다. 날씨가 추운 관계로 아마도 이렇게 이 넓은 공간에 필름을 입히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반반씩 나눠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던 파트가 왔습니다. 기존 파트에서 이 브라켓을 제거를 해서 새 bulb로 transfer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어, 남동 방향으로 이렇게 코너에 클립이 가도록 했습니다. 이제 그 폼을 제거하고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끝냈고요. 이 방수용 커버를 어, 부착을 하면은 헤드램프 어셈블리는 끝나죠. 이 깨진 부분도 모두 떼웠습니다. 근데 이제 차에 갖다 설치만 하면은 될 것 같은데요. 물이 안 새길 바라면서 설치를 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좀 단단한 고무를 사이에 껴서 이 그러니까 스페이서 역할을 좀 했죠. 그 다음에 여기같이 이렇게 다 완전히 실을 했습니다. 이제는 비가 와도 데미지는 좀 안 생겨야 되겠죠. 어, 이쪽은 이제 애꾸눈이라서 일단 틴팅만 했는데요. 날씨가 추워서 자꾸 벌어져 가지고 임시로 단단히 붙여놨습니다. 이런 경우에 뗄 때 여길 긁어, 긁어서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렇게 롤을 하듯이 떼어야 되겠죠. 이 라인이 보다시피 굉장히 단단히 붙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잘했네요. 지티아이 그릴을 달고 테스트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어. 그릴까지 다 설치를 끝내고요. 이제 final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오네요. 아, lucky, lucky. 오케이. Very good. 어, 다행스럽게도 색깔이 매치가 잘 되고 있죠. 어, 다행이네요. 눈발이 막 날리기 시작했는데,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맞네요. 이 라인이 중요한데 아주 잘 맞습니다. 헤드라이트 housing sealing 하고요. 어, 틴팅까지 다 끝냈습니다. 물론 이제 bulb도 ballast까지 해서 어, one piece로 된 거를 갈았죠. 이 작은 차들 헤드라이트 틴팅을 하면은 차가 조금 더 좁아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쨌든 차 자체는 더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아, 눈이 쏟아지기 전에 잘 끝냈습니다. 다 했습니다.